이게 이즈 카르마가 구도에 정말 예민하기 때문에 첫 라인전 만트라 Q 스킬 활용도 어떻게 될지도 봐야겠네요. 상당히 재밌는 매치업 같습니다. 저는 다만 이 오른쪽 팀에서 3ban을 블라디 니코 요네로 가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 아예 그냥 다른 방향성으로 내질렀고요. 그래서 이런 밴 픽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인게임에 들어갔을 때 게임 소리가 저의 목소리보다 더 크다면 댓글 혹시 알려주신다면 제가 또 바로 수정해 드릴 거니까요. 인게임의 관전 delay가 3분으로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거의 한 30초 이내로 들어왔을 때 바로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 것 같아요. 로딩 시간에 조금 포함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오늘은 포즈가 나오지 않기를 또 기원해 보면서, 자, 왼쪽, 그러니까 블루 진영이 T2F3, 오른쪽 위에 진영이 아파트 팀, 두 팀이 맞붙게 되고요. 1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이즈리얼 카르마 구도이기 때문에 bottom으로 띄워주는 판단 너무 깔끔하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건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범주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드를 먼저 이미 박아놨고요. 이건 카르마가 되게 먼저 잘 움직였네요. 여기에 지금 5명이 다 와 있는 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쪽에서 시야적인 이득이나 뭐 정글 캠프를 조금 뭐 틀어서 먹는다든지 그렇게도 가능할 것 같네요. 이게 브라움이 앞으로 돌진하는 돌진기가 없기 때문에 돌진을 하려면은 아군 미니언이나 아군 팀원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근거리 미니언에다가 앞 W 타고, 근데 이거 리신 보였죠?
집중하세요.
근데 이거 한번 묻혔어요 지금. 와, 잘했고요. 이러면은 카르마가 지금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CC 연계가 되고, 와, 깔끔하게 잡아내면서. 근데 이게 사실 라인 푸시를 확실하게 해놓고 저기 점부시가 아니라 삼거리 부시에다가 와드를 틀었어야 됐거든요. 심지어 퍼블이었기 때문에. 자, 이거 앞대시 써서 이거 죽을만 하겠죠? 자, 이러면요. 와, 그러니까 이게 와드를 아예 안 박아놔서 이게 bottom에서 죽고 나서 사실 top으로 뛰는 건 확정이었던 것 같거든요. 동선을 top으로 밟을 수밖에 없어서 좀 많이 미스 같긴 합니다. 이거 근데 좀 위험하죠? 이거 지금 미아콜도 안 됐어요? 이거 무한압박을 놓는데 이것도 와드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리산드라 이가 보였고 top의 대처를 잘 봐야 되죠? 근데 이거 죽었습니다 일단. 와, 이게 지금 와드를 계속 두 개를 들고 있거든요? top 선수가?
가엔나
이러면은 갱 대비를 거의 할 수가 없죠?
집중하세요.
와, 이제 Q까지! 와, 깔끔! 진짜 날카로운 킬각이었습니다. 이게 킬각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한 것 같죠? 브라움 입장에서. 방패가 딱 없어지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심지어 이즈 궁이 진짜 딱 끝자락에 맞으면서 W에다가 궁극기 데미지까지 추가로 입혀지고, 와! 잡무빙으로 애쉬궁 피하기까지. 근데 이거 카르마는 죽은 것 같죠? 자, 이거 연결이 되나요? 일단 카르마는 살았고요. 와, 니코 3인궁까지? 근데 쉔궁 지원오고요. 자, 끝까지 봐야 됩니다. 자, 쉔 도발풀까지 긁었고 음파 잘 피해야 돼요.
흔들리지 말아요.
벽 쪽으로 무빙하면 무조건 맞죠 이거? 자, 좋진 않아요. 이거는 결국 블루팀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냈고 쉔은 다시 top으로 복귀태를 썼기 때문에 큰 손해는 없어 보였고요. 자, 니코 분신으로 리신 위치까지 찾아낸 일자 좋고요. 일단 육류충을 가져오면서 기분은 좋긴 합니다. 자, 이거 근데 리신 월식 나와서 정말 세거든요. 자, 강타로 마무리까지.
도저히 막을 수
자, 이거 점점 흐름이 이상하게 기웁니다. 이거 이 템포 유지하면요, 갈라진 하늘이 빨리 뜨면 빨리 뜰수록 리신 못 잡을 확률이 좀 커지거든요. 전령을 바탕으로 나중에 용이 나올 타이밍에 전령 박치기를 통한 미드 1차 파괴까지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 근데 발견이 조금 늦긴 했거든요. 그쵸? 자, 이거 연계되면요. 자, 이거 잘 피했고요. 뽀삐 벽궁까지 좋았고요. 자, 우와! 일단 좋긴 했거든요. 근데 끝까지 봐야 돼요. 끝까지 봐야 돼요. 자, 이거 리신이 앞으로 들어가는 건 좀 무리 아니었나요? 좋았습니다. 이거 진짜 정말 잘했고요.
뒤늦은 합류였지만 여튼 와, 근데 이거 정말 니코 픽이 정말 까다롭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혹시나 레드팀이 지게 된다면 다음 세트에서 니코를 밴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저 크산테를 뭔가 풀어줄 것 같고, 제가 얘기했던 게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그래도 이즈리얼 선수가 끝까지 딜을 잘해줍니다. 사실 제가 보기엔 이즈리얼 선수만 좀 잘 지키면서 플레이를 하면 딜은 뿜어낼 수 있는 조합이긴 하거든요.
집중하세요.
뒤에 왔어요. 이즈리얼은 위로 빼야겠죠? 이거 카르마는 버려야 됩니다.
I am
자, 근데 이제 비전이 남아있잖아요? 아, 비전이 없었군요. 자, 이러면요. 아, 연달아 사고 났는데요? 리신 선수의 데스 유무도 좀 이제 중요해지는 타이밍입니다. 자, 이거 W? 그렇죠, 이거죠. 와, 니코 이니시도 대박 났죠? 근데 이거 연계기가 살짝 부족했던, 자, 끝까지 딜각 봐야 돼요. 일단 이즈리얼 mana가 없는 상태. 자,
흔들리지
일단은 아니, 와, 근데 이거 잘했어요. 자, 잘 빠졌고, 이거 뽀삐가 죽어도 이즈리얼만 끝까지 살아있으면, 아, 근데 이거 이 힘차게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이거 패시브를, 공 패시브를 돌렸으면 좋겠는데, 아우, 그래도 끝까지 잡아냅니다. 이거 이즈리얼이 끝까지 kiting했던 게 너무 좋았고, 아트록스도 갈라진 하늘과 스테락을 올리면서 강인함을 빨리 채워줬기 때문에 그나마 CC 지옥에서 버텨낼 수가 있었고요. 자, 뒤에 핑이 찍혔어요 이거. 자, 리산드라 마텔. 근데 이거 애쉬 궁 맞았고요. 음파 연계까지. 아, 이거 딜이 제대로 안 바뀌고 날리는 게 좋을, 아, 한번 끊고. 그래도 뽀삐 궁극기를 쿨을 어느 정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러면은 용은 그냥 줘야 되지 않나요? 그냥 이용 나눠 먹는 게 제일 최선일 것 같은데요? 자, 와, 이거 내 카르마가 뺏어 먹으면서? 근데 이거 뽀삐는 죽었죠 일단. 근데 이거 맞나요? 리산드라 패시브 터져 있고요 지금. 제발. 와, 아트록스가 계속 버텨요. 자, 근데 이거 잡았죠?
집중하세요.
쉔쿵 무마? 끝까지 보면서 와, 이지를 딜각이 제대로 열렸어요.
파랑팀 triple kill.
슬로우 살짝 걸린 상태? Q 살짝 빗나갔고
빨강팀
비전 Q? 도발로 피했지만 근데 이건 죽은 것 같죠?
그렇습니다. 와, 이러면서 에이스. 근데 그래도 와, 좋았고요. 와, 이거는 이 관전에서도 이 니코가 숨어있는 걸 저한테 안 제가 사실 잘 안 보이긴 했는데 안 보여주지 않을까요? <laughs> 지금 계속 놓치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이걸 리신이 마크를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리신 마크를. 자, 이거 뽀삐 궁 끊겼고요. 근데 쿨은 다시 돌아옵니다.
집중하세요.
앞으로 나가면서 궁극기 켜고, 자, 궁극기 2개 뺐습니다.
가엔나
자, 잘 버텼어요. 자, 쉔 궁까지 빼고 리산드라 상체 3명 노궁이거든요.
온드
와, 근데 이거 아트록스가 이거 말렸던 아트록스 맞나요, 이거?
흔들리지
자, 이거 와, 방금 무빙 좋았고요. 자, 뒤에 텔 떨어졌어요. 근데 이거 모르거든요. 아트록스 텔 떨어졌고, 근데 이러면 들켰어요, 일단. 자, 이즈 궁으로 알려냈고요. 와, 깔끔하게 덮어내면서 뽀삐 과감한 플래시 벽궁까지 내세워서 지금 방금 플레이를 했죠. 그리고 제가 한기로 방금 쉔 궁을 썼던 걸로 기억해서요. 이러면 일단 포탑, 와, 존야 반응 너무 깔끔. 그리고 리산드라 궁을 본인한테 쓰게 만들면서 플래시까지 뺐고, 자, 정화로 풀면서 이러면 잡지는 못하겠나요? 이제 궁 쐈지만 도발로 피해주면서 풀 Q. 와,
사엘레사
와, 근데 이즈리얼 선수 와, 잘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킬뎃도 지금 증명하고 있어요. 30분 내내 이즈리얼 선수가 실수하는 장면은 진짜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진짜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지금 본인이 알아서 살아야 된다는 판단을 해서 니코랑 궁을 안 맞는 지금 자리에, 자, 애쉬궁 쏴서, 근데 저거 분신이 맞은 게 아니었어요? 아, 근데 이게 화력이 지금 너무 셉니다. 아트록스 일단 죽을 생각을 안 하고요. 그러니까 쉔이랑 브라움이랑 애쉬가 세 명에서 같이 같은 동라인에 서 있으면 안 된다는 거 제가 계속 말을 하고 싶은 거거든요. 일단 4인W 잘 들어갔지만 이쯤 되면은 몸을 대고 있는 아트록스를 뚫기는 또 쉽지 않고요. 자, 이러면은 리신까지 잡아내겠죠? 자, 1세트 이렇게 마무리를 내면서 T2F3가 1세트 넥서스 파괴하면서 GG.